만약 당신이 오토바이의 열정을 가지고 있고 진정한 성능의 기계로 도로를 지배하는 꿈을 꾸었다면 야마하 YZF 알원엠은 분명 당신의 관심을 끌었을 이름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슈퍼스포츠 바이크에 대해 실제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야마하 YZF 알원엠에 대해 당신이 몰랐을 일곱 가지 놀라운 사실을 깊이 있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야마하 YZF 알원엠은 전자 레이싱 서스펜션 이알에스 이라는 전자 서스펜션 시스템을 사용하며, 이는 이 모터사이클의 주요 혁신 중 하나입니다. 이 기술은 서스펜션을 실시간으로 조정하여 트랙의 조건과 라이딩 스타일에 자동으로 적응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시스템은 계속해서 모터사이클의 행동을 모니터링하는 센서를 사용하며 서스펜션의 압축과 확장뿐만 아니라 속도와 각도와 같은 중요한 데이터도 수집합니다. 이를 통해 서스펜션은 지능적으로 조정되어 코너링이나 빠르고 직선 구간에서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알에스는 도전적인 조건에서도 라이더에게 우수한 제어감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서스펜션은 수동 조정이 필요하고 항상 이상적인 조정이 아닐 수 있지만, Öhlins 시스템은 서스펜션의 강성 및 반응을 지속적으로 조정하여 라이더의 개입 없이도 최적화됩니다. 이를 통해 YZF 알원엠은 레이싱 트랙에서 뛰어난 안정성을 유지하며 표면 변화나 기상 조건에 관계없이 최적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요약하자면 전자 서스펜션은 모터사이클의 성능에 직접적으로 기여하여 라이더에게 더 민첩하고 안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야마하 YZF 알원엠은 고도로 정교한 traction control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으며, 이는 특히 도전적인 주행 조건에서 타이어와 아스팔트 사이의 최대 접지력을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여러 가지 매개 변수를 모니터링합니다. 예를 들어 바퀴 속도, 기울기 각도, 스로틀 위치, 심지어 엔진에 가해지는 힘까지도 측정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시스템은 후륜에 전달되는 출력을 조절하여 타이어가 미끄러지거나 접지력을 잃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제어 시스템은 강한 가속, 코너링, 미끄러운 표면 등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과도한 출력이 제어력을 잃게 만들 수 있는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알원엠의 traction control은 높은 맞춤형 설정을 제공하여 라이더가 자신의 주행 스타일이나 트랙 조건에 맞게 시스템의 개입 수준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다양한 설정을 제공하며 경험이 많은 라이더는 최소한의 개입을 설정할 수 있고, 초보자나 낮은 접지력을 가진 트랙에서는 더 공격적인 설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 모터사이클은 경쟁 환경뿐만 아니라 도로에서도 적응할 수 있어 라이더에게 성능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안전하고 자신감을 느낄 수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요약하자면 알원엠의 traction control은 이 모터사이클을 극한의 조건에서도 쉽게 다룰 수 있는 매우 다재다능한 기술로 만들어줍니다.
야마하 YZF 알원엠의 결합 제동 시스템은 특히 비상 상황에서 안전성과 성능에 크게 기여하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 지능형 시스템은 앞바퀴와 뒷바퀴의 제동력을 균형 있게 효과적으로 분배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앞바퀴 제동을 작동시키면 시스템은 자동으로 뒷바퀴에도 최적화된 제동력을 적용하여 라이더가 수동으로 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바퀴가 잠기는 것과 접지력을 잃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급제동이나 불규칙한 표면의 트랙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결합 제동 시스템의 장점은 두 바퀴의 제동력을 완벽하게 균형 잡는 경험이 부족한 라이더에게 특히 개선된 제어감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알원엠과 같은 고성능 바이크에서는 파워와 속도가 매우 크기 때문에 제동을 효율적으로 분배할 수 있는 능력이 바이크를 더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만듭니다. 급제동 상황에서도 이 시스템은 바이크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넘어질 위험을 줄이고 라이더에게 더 큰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이는 레이스 트랙이나 고속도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로 인해 YZF 알원엠은 안전성과 제어에 신중한 접근을 가지고 있는 고성능 기계가 됩니다. A 야마하 YZF 알원엠은 디자인의 여러 부분에 탄소 섬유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 무게를 줄이면서 강도와 내구성을 높이는 중요한 소재입니다. 연료 탱크, 전면부 및 기타 주요 부품의 탄소 섬유를 사용함으로써 무게를 크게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공기역학 성능을 개선합니다. 고성능 오토바이에서는 각 그램이 민첩성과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하므로 이는 필수적입니다. 또한 탄소 섬유는 피로와 마모에 대한 높은 저항력을 가지고 있어 오랜 시간 동안 강한 사용에도 오토바이가 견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탄소 섬유로 제작된 구조는 YZF 알원엠의 주행 동력학을 향상시킵니다. 이 소재는 충격 흡수를 위한 유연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더 단단하고 안정적인 구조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강성은 오토바이가 코너링과 가속 시 정확하고 빠른 반응을 유지하도록 보장하는 데 중요하며, 이는 라이더가 트랙과 더 밀접하게 연결된 경험을 제공하게 합니다. 알원엠의 고급 엔지니어링, 예를 들어 엔진과 서스펜션과 결합된 탄소 섬유는 오토바이의 효율성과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를 단순히 더 가볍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고속 경쟁과 도전에서 더 효과적인 오토바이로 만듭니다. 야마하 YZF 알원엠의 telemetry 시스템은 이 오토바이를 경쟁용 오토바이로서의 수준에 맞게 고유한 세련미를 더하는 가장 인상적인 혁신 중 하나입니다. Telemetry는 라이더나 엔지니어 팀이 주행 중 오토바이 성능에 관한 다양한 중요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에는 가속, 제동, 엔진 온도, 타이어 압력, 서스펜션 동작 및 오토바이의 기울기 각도에 대한 정보가 포함됩니다.
실시간으로 수집된 이 데이터를 통해 라이더는 자신의 주행 스타일을 더 정확하게 조정할 수 있으며, 엔지니어는 레이스 전후에 오토바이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한 미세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telemetry는 세부적인 분석 수준을 제공하여 레이스에서 승패를 가를 수 있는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검토함으로써 오토바이가 더 효율적으로 운행될 수 있는 영역을 파악할 수 있으며, 예를 들어 무게 배분을 조정하거나 서스펜션 설정을 변경하거나 엔진 출력을 조정하는 등의 방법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라이더와 팀에게 이 지속적인 피드백은 주행 기술과 오토바이 자체의 개발 및 개선에 필수적이며 성능 향상을 위한 지속적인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알원엠의 telemetry 시스템은 높은 수준의 맞춤화와 함께 도전적인 트랙에서 더 정밀하고 최적화된 성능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야마하 YZF 알원엠의 엔진은 이 모터사이클의 큰 특징 중 하나로 야마하의 모토지피 경주용 바이크인 와이제트알 엠원에서 사용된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알원엠은 구백구십팔 큐빅 센티미터 엔진을 장착하고 있으며 고도로 발전된 전자 연료 분사 시스템을 사용하여 효율적인 출력 전달과 빠른 가속 반응을 보장합니다. 이 사기통 직렬 엔진은 강력한 가속력과 높은 회전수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는 레이스 트랙에서의 성능의 필수적인 특징입니다. 최적화된 흡기 및 배기 시스템을 통해 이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제공하며 알원엠은 이 카테고리에서 가장 빠르고 강력한 바이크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알원엠 엔진의 토크 전달은 선형적이고 매우 제어가 용이하여 라이더가 어떤 상황에서도 가속에 대한 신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야마하는 또한 라이딩 모드에 따라 가속기 반응을 조정하는 전자 엔진 관리 시스템을 구현하여 건조한 트랙, 젖은 트랙 또는 다양한 성능 수준에 맞춰 최적화된 주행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 엔진은 단순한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힘과 제어 사이의 정밀한 균형을 이루어 라이더가 바이크의 잠재력을 완전히 발휘하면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요약하면 알원엠의 엔진은 극한의 출력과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트랙에서든 극한의 조건에서든 뛰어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야마하 YZF 알원엠은 한정판 모델로 그로 인해 더 독특하고 모터사이클 애호가들과 수집가들 사이에서 더욱 원하는 모델입니다. 이 바이크의 생산은 매년 특정 수량으로 제한되므로 모든 사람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모델은 아닙니다. 이러한 독점성은 알원엠이 고성능 모터사이클 세계에서 진정한 보석으로 간주되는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한정판 모델의 소유자는 단순히 고성능의 바이크를 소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야마하의 다른 라이더 및 엔지니어들과의 만남, 트랙 데이와 같은 독점적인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세련된 커뮤니티의 일원이 됩니다. 독점성 외에도 알원엠의 한정판은 세련됨과 지위의 상징을 제공합니다.
이미 강력한 야마하 와이제트에프 알원의 특별한 버전으로서 고유한 특징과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 덕분에 스포츠 바이크 시장에서 독자적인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정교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한정된 생산이 결합되어 알원엠은 진정한 명성의 상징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모터사이클의 한 대를 소유하는 것은 단순히 빠른 바이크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성능을 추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수성과 독점성에 중점을 둔 라이프 스타일을 나타내는 희귀한 엔지니어링 작품에 투자하는 것입니다.